섹션 삼 다시 오 스케치의 형상 구속조건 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앞선 섹션에서는 요 치수를 가지고 구속을 했고요. 지금 이제 형상, 스케치 형상을 이제 연관성으로 구속하는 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어, 그래서 여기 심볼들이 있거든요. 자, 요 네모난 빨간색 조그만 심볼은 이 선과 선이 끝점에서 연결이 됐다, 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요 원과 선이 요 원 심볼, 요거는 접선이란 뜻이고요. 그리고 자, 요렇게 있을 때, 자, 이렇게 들어갔네요. 자, 이렇게 있을 때 여기 지금 보시면은 X 심볼이 있거든요. 요거는 임의의 한 점에서 연결이 됐다, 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요 수평 수직 요 선에 요 십자가 표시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 선이 수평이거나 수직이다, 요 뜻이고요. 그래서 요런 심볼들이 엣지에서 스케치를 하는데 되게 중요하고요. 이제 확인을 잘 하셔야 되고 또 요거를 잘 생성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걸 만드는 걸. 자, 선이 있을 때 여기 그리기 그룹에 이제 했고요. 어, 스케치 그릴 때 그리기 그룹에서 했고, 이제 그 오른쪽에 관계 생성 그룹에 가시면은 요 형상 구속 조건으로 연관성을 잡아주는 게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연결. 자, 요 끝이 요 끝과 연결이다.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이 끝이 이 끝과 연결이다. 자, 그래서 심볼이 자동으로 생기고요. 어, 그리고 알아두실 게 엣지에서는 먼저 선택한 게 나중 선택한 거에 갖다 붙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연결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수평 수직. 요거는 자, 그냥 라인을 하나 클릭하면 얘가 수평, 얘도 수평. 가까운 쪽으로 갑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다, 또는 뭐 이렇게 있다 하면은 얘는 수직이 되고 얘는 수평이 되죠. 가까운 쪽으로 이제 붙습니다. 네, 이렇게 되고, 요건 이제 선 하나 선택했을 때 이렇게 되는 거고요. 뭐 아니면 자, 요 포인트와 요 포인트가 이렇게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됩니다. 요 포인트와 요 포인트 이렇게. 자, 더 자세히 해드리면 자, 이렇게 있을 때 요거를 일직선, 수직 일직선으로 하고 싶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도 가능합니다. 포인트와 포인트를 하시면 돼요. 다음에 접선. 자, 접선으로 얘가 얘와 접선이다. 네, 심볼 생겼죠? 또는 얘가 얘와 접선이다. 이렇게 붙습니다. 자, 또한 평행 선이 이렇게 두 개가 있을 때 평행으로 얘가 얘와 평행이다. 요게 평행 심볼입니다. 얘가 얘와 평행이다. 이렇게. 자, 그리고요. 같음 있습니다. 같음. 같음은 어, 얘가 얘와 같다. 그러니까 길이가 같다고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같은 표시. 얘가 얘와 길이가 같다. 이렇게 같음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동심. 이렇게 했을 때 얘가 얘와 동심이다. 이렇게 들어가죠. 그 중심이 같아지면서 이렇게 중심 심볼이 들어갔습니다. 얘가 얘와 중심이다. 이렇게. 자, 그리고 선이 이렇게 했을 때 수직. 얘가 얘와 수직이다. 이렇게 들어가죠. 얘가 얘와 수직이다. 수직 심볼 들어가지고요. 자, 또 이렇게 했을 때, 자, 동일 직선상 얘가 얘와 동일 직선에 있다. 요게 이제 동일 직선 심볼입니다. 얘가 얘와 동일 직선에 있다. 자, 이렇게 들어가지고요. 그 다음에 자, 대칭. 대칭은 자, 대칭 축을 먼저 지정해 주고요. 얘가 얘와 대칭이다. 이렇게 들어갑니다. 대칭축 지정하고 얘가 얘와 대칭이다. 이렇게 축을 기준으로 대칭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잠금이 있습니다. 잠금. 이건 뭐냐면, 자, 요 지금 원을 보면 이렇게 움직이죠. 위치 움직이고 크기도 바뀝니다.
근데 이 잠금으로 잠가주게 되면 자, 색깔이 바뀌었죠. 움직이지 않습니다. 크기도 바뀌지 않아요. 어, 다른 뭐 치수나 형상 구속 조건 이런 거 필요 없이 그냥 바로 구속을 시켜버리는 거예요. 이 잠금은. 그래서 여기 지금 이게 이제 그 자물쇠 열쇠 모양이거든요. 심볼이. 그래서 더 이상 편집이 될 수 없는. 그래서 요거를 해제하고 싶으시면 요거를 클릭하고 이제 삭제해 주시면 풀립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요 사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자, 위치도 바뀌고 길이도 바뀌죠. 쭉쭉 바뀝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강성 세트로 이렇게 잡고 수용 하게 되면 움직여 보면 같이 움직이죠. 그러니까 블록 잡으신 거라고 보시면 돼요. 네, 블록이에요, 블록. 움직이면 그대로 움직이게 요 사각형이 그대로 블록으로 잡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 상태에서 잠금으로 라인 하나만 잠그게 되면 이렇게 완전 구속이 되죠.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 블록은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요 마름모 심볼이 있어요. 이 마름모 심볼을 삭제해 주시면 블록이 해제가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하다 보니까 좀 보이시는 게 있, 있을 텐데, 잠금으로 잠그게 되면은 색깔이 까만색으로 바뀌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치수로도, 자, 요 치수를 구속을 하고요. 그 다음에 세로 그리고 가로 입력을 하게 되면 얘가 까만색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더 이상 움직일 수가 없어요. 완전 구속이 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완전 구속이 되면 이렇게 색깔이 까만색으로 바뀌고요. 요거는 여기 관계 색상이라고 있습니다. 요거를 켜야지 이렇게 바뀌고요. 얘를 끄게 되면 색깔이 이렇게 다 일정하게 나옵니다. 약간 옅은 파란색으로.
그래서 구속됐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을 하고 싶으면 이렇게 관계 색상을 눌러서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그냥, 어, 기본적으로 켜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 만약에 투디에서 불러온 스케치가 있으면 이제 그거는 어, 치수를 입력할 필요가 없죠. 어쨌든 투디에서 다 만들어서 가져왔기 때문에. 근데 구속은 시키고 싶다 하시면은 어, 요 강성 세트로 일단 블럭을 만들고요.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되면은 요 치수의 크기는 구속이 다 됐죠. 근데 위치는 구속이 안, 안 됐잖아요. 이 상태에서 잠금으로 한 라인만, 한 개체만 잠가주게 되면 위치 구속까지 끝나면서 완전 구속이 됩니다. 그러니까 투디에서 불러온 스케치는 뭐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굳이 치수를 다 넣을 필요 없이 이렇게 블럭을 만들고 잠가버리면 이렇게 끝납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섹션 삼 다시 오 마치겠습니다.